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새한교회 청년부와 동역하게 된 이승훈 전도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청년부 사역자로 부임을 하면서 마음에 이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저를 기대해 주진 마시고요. 저는 너무 부족하고 못난 사람이라 저를 기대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일들을 함께 기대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껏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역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청년분들도 함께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하여서 우리 함께 동역하고 달려갈 수 있는 청년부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소개나 우리 앞으로의 이야기들은 우리 예배 이후에 또 앞으로의 남은 시간들 통해서 차차 나누도록 하고요. 지금 이 시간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길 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가성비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가성비. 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 가성비가 참 중요해요. 여러분들만의 어떤 가성비 제품을 갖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오늘 제가 알기로 7월 초부터 순이 새로 개편돼가지고 오늘 순은 오늘이 마지막 모임으로 알고 있는데 이따 모임 때 각자 나만의 가성비 제품이 뭔지 함께 나눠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눠주시고 또 저한테도 <laughs> 알려주셔서 저도 그 가성비 제품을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한 가지 제가 최근에 사용했던 가성비 제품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뭔가 영업사원 같지만 그 설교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 화요일에 강도사 고시를 봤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응원과 격려와 기도를 해주셨는데요. 그 중에 어떤 의인 한 분께서 저에게 힘을 내라고 치킨 BBQ 기프티콘을 보내주신 거예요. 저는 저한테 치킨을 보내주시는 분을 의인이라고 부르거든요. 좋은 분이잖아요. 귀한 분이잖아요. 그날 저녁에 바로 망설이지 않고 아내랑 맛있게 저녁에 치킨을 먹었어요. 근데 여러분, 치킨을 드실 때 보통 그 치킨무 어떻게 하세요? 많이 드시는 편이신가요? 저는 거의 손을 대지 않습니다. 1년에 치킨을 몇 마리나 먹을까요? 엄청 많이 먹을 텐데 그 중에 치킨무는 고작 두세 개 찍어 먹을까 말까 할 정도로, 그러니까 치킨이 배달이 오면은 치킨무가 항상 딸려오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다 이렇게 냉장고에 들어가 있어요. 혹시 치킨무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은 <laughs> 진짜 김장 깍두기를 담글 만큼의 그 무가 냉장고에 쌓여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날도 치킨무를 먹지 않고 우리 싱크대 배수구 홀에 딱 부었죠. 근데 이제 너무 정신이 없다 보니까 그 물을 처리하지 못하고 이제 잠든 거예요. 그리고 아내도 그 다음날 출근하고 저도 독서실 간다고 나가고 그렇게 또 하루를 또 보냈습니다. 근데 집에 어느 순간부터 날파리가 그렇게 날아다녀요. 어디서부터 이게 생긴 걸까? 이게 찾아보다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 싱크대에 있는 그 배수구 홀을 여는 순간 정말 영화에서 볼 것 같은 그 날파리 수십 마리가 제 얼굴을 향해 확 하고 날라왔습니다. 우악 하면서 입으로 몇 마리 들어간 것 같아요. 약간 단백질을 섭취한 거죠. 근데 여러분, 그 날파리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전기채로 잡으려고 해도 너무 작아가지고 그 사이로 다 지나가더라고요. 손으로 잡으려고 해도 손으로 박수를 쳐도 너무 작아가지고 또 다시 날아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들의 친구 다이소를 찾아갔습니다. 거기에 여러분 초파리 트랩이라는 1,000원짜리 제품을 팔거든요. 그럼 정말 단순한데 플라스틱 통 하나에 식초 정말 요만한 통을 넣어가지고 날파리를 잡는 기구입니다. 이게 잡힐까 싶었어요. 그런데 한 3일 지나니까요, 여러분, 그 속에 아내가 세어봤대요. 저는 그런 거 못 보거든요. <laughs> 근데 아내가 세어보는데 한 3, 40마리 정도 되는 날파리가 그 속에 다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집에 날파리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다이소 초파리 트랩을 추천합니다. 제가 하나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순모임 때 나누시고 저한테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가성비가 중요해요. 제가 이 1,000원을 사용해서 그 집안의 문제거리였던 그 초파리들을 다 잡은 것처럼 어떻게 이런 가성비 제품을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참 편리해지기도 하고 유익한 점을 많이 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제품에 대해서만 가성비라는 말을 사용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사람에 대해서도 어떨 때는 이 가성비의 원리가 적용됩니다. 이런 내가 누군가에게 하는 수고와 헌신과 노력을 어떤 숫자로 표현하긴 사실 힘들지만, 예를 들어 제가 누군가에게 한 숫자 5라는 시간과 노력과 헌신을 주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죠? 이 5보다는 그래도 무언가 5만큼이라도 적어도 상대방이 나에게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과 기대감이 있다라는 것이죠. 저만 그런 거는 아니죠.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상대방에게 그래도 나의 시간과 재정과 노력을 줬어요. 그런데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만큼의 대가가 나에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 어떻게 되나요?
화가 나죠. 그리고 여러분 혹시 뭐 이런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야, 너는 참 가성비가 떨어지는 인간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사회생활 부적응자죠. 그죠? 그런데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 가성비를 표현해요? 내가 노력을 했고 시간을 들였고 재정을 썼는데 내가 원하는 만큼의 무엇인가를 상대방이 나에게 주지 않았을 때 피하게 되죠. 그죠? 나에게 이만큼을 줄 수 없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사람과는 언제부터 피하게 됩니다. 그 사람에게는 언젠가부터 나의 시간과 재정과 노력을 드리지 않게 돼요. 그게 뭔가 우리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사람에 대한 가성비 있잖아요. 이런 가성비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참 어울리지 않는 말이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모습은 굉장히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뭐라고 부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크리스천 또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가성비적인 그런 사람이었나요? 성경은 모든 인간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앞에 선인이 없고 의인이 없다, 모든 사람이 악인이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연약한 우리가 드릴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드리고 얼마만큼 드리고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만족이 되고 야, 너 참 가성비 있다, 너 참 쓸만하다 라는 소리를 듣겠어요? 아마 그런 사람은, 그런 인간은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맞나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이 죄인된 우리, 참 속된 말로 가성비 떨어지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나요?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그 죄인들을 위하여 눈물도 흘리시고 때론 땀도 흘리시고 더 나아가서 자신의 몸을 찢어서 피를 흘리시기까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 사랑과 그 은혜를 받은 자들을 그리스도인, 크리스천, 우리이다. 우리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받은 것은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나의 소유가 아니었어요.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거든요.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너희는 거저 주어라. 그런데 마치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 내가 상대에게 주는 노력들까지 다 내 거인 것 같은 생각을 우리가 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값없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를 향하여서는 무엇인가 대가를 바라는 우리의 마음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더요. 사람을 향하여서만 가성비를 또 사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도 가성비의 원리를 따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크리스천 청년들에게 설문조사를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서 설문조사를 했을 때 이 시대의 청년들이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1위가 약 40%를 차지했거든요. 여러분, 그 대답이 무엇인 것 같으세요? 이 시대의 청년들이 왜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것 같으세요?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이시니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위 40%를 차지한 대답은 말씀대로 살아가면 이 세상에서 성공하기 힘들기 때문이다 라고 크리스천 청년들의 40%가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맞죠? 말씀대로 살아가면 때론 손해봐야 되고 인내해야 하고 무시도 당합니다. 그래서 또 질문했어요. 그렇다면 당신의 주위에 말씀대로 살아가는 친구들이나 선후배들은 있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에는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많은 청년들이 내 주위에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별로 없다가 61.7%로 1위를 차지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가성비가 떨어지는 그런 가치와 감정을 느끼는 문제로 변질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믿음의 청년들에게 한 가지 질문해 보겠습니다. 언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시대의 믿음의 청년들의 꿈이 이 땅에서 성공하는 것이 되었습니까? 말씀은 굳이 나의 자기계발서 정도로 생각을 하고 나의 성공의 장애물이 되면 말씀은 가성비가 떨어지는 것들로 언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여기게 되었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요? 어떻게 정의하세요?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잖아요. 여러분들은 그 말씀을 어떻게 정의하십니까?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대표로 이 자리에 나와 있으니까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란 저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스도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생명을 다 바쳐서 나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룩함을 지키기 위하여서 발버둥치고 나의 생명줄로 여기면서 살아가야 할 진리의 말씀. 적어도 이 앞에 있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정의합니다.
나의 성공을 위한 무엇인가가 아니라 나의 생존을 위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나의 생명줄과 같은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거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자꾸만 나의 인생, 나의 성공만을 집중하며 그것들을 바라보게 되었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교회. 이 시대에 많은 믿음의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또 조사해봤대요. 참 우리나라 교회 조사하는 거 좋아하죠. 조사해봤답니다. 왜 청년들이 이 한국 교회를 떠나가는가? 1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위가 목회자들의 권위의식입니다. 2위도 말씀드릴게요. 또 목회자예요. 목회자들과의 소통의 어려움으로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간다고 합니다. 또 목회자예요. 목회자의 무리한 헌신 요구. 그 밖에 교회의 불투명한 재정 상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었습니다. 청년들이요, 교회를 떠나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목회자래요. 이 설문조사를 보는데 얼마나 부끄럽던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창피하던지, 청년들한테 미안해서 얼굴을 들 수가 없어요. 내가 교역자라고 담당 사역자라고 다가갈 수가 없을 만큼 미안하고 창피해요. 여러분, 만약에 저와 동역하시면서 제가 여러분들을 무슨 사역거리의 이용도구로 사용하시거나 제가 여러분보다 뭔가 높은 위치에 서려고 하거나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 있지 못한 것처럼 느껴지신다면 여러분, 못나고 부족한 저 때문에 상처받지 마시고 정말이에요. 다가오셔서 저의 뒤통수를 한 대 때려주세요. 정신 차리라고. 여러분, 먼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어야 할 목회자들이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뭣도 아니지만, 무슨 대표도 아니지만 여러분들에게 사과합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발버둥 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이미 오랜 시간 전부터 교회를 위하여 헌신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지켜주셨던 여러분들, 청년분들, 이미 지치셨겠지만, 이미 상처받으셨겠지만 이 시간에 정말로 미안하지만 한 가지 더 부탁드려야 돼요.
여러분, 저 교회는 안 돼, 이 교회도 안 돼, 저 교회가 좋대, 저런 교회가 좋대, 이리로 가자, 저리로 가자. 여러분, 이 시대의 많은 청년들이요, 교회의 타락성을 보고 마치 교회를 상품 고르듯이 찾아다녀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잖아요. 교회는 상품이 아니잖아요. 마트에서 좋은 물건 어느 것 하나 고르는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교회는 무엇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오늘 질문을 자꾸 많이 하는데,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교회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대답을 기다리진 않을게요. <laughs> 제가 또 앞에 대표로 나와 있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교회의 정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값 주고 사신 나입니다. 나. 내가 교회잖아요. 우리가 교회잖아요. 우리가 모여서 교회인 거잖아요. 새한교회 간판 붙어있는 건물로 들어와서 그곳이 교회가 아닌 거잖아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우리가 새한교회 청년부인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교회가 연약해요. 부족해요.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때론 상처도 받아요. 맞습니다. 너무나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정체성, 교회라는 정체성이 정말 우리에게 있으면, 나에게 있으면 가슴은 아프지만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내가 나를 어떻게 포기합니까? 나의 지체를 어떻게 포기해요? 나의 팔 한 짝, 나의 발 한 짝 어떻게 포기할 수 있습니까? 눈물은 나지만, 가슴은 아프지만, 찢어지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를 이루기 위하여서 우리가 함께 뭉쳐야 되잖아요. 이 시대의 청년들이 교회를 향하여 세상과 똑같이 손가락질을 할 수는 있지만, 무엇이 잘못인지는 알 수 있지만, 평가하고 판단할 수는 있지만, 해결책을 제시할 수는 있지만, 함께 교회됨을 이뤄가는 사람들이, 그런 청년들이 이 시대 가운데 많이 사라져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청년부를 함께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 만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걸음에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면 좋겠어요. 저 혼자 교회 아니잖아요. 이승훈이라는 교회 옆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모퉁이돌 엮어서 또 누군가 엮어지고, 그 옆에 예수 그리스도 또 사랑과 은혜로 엮어져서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묶여져야 교회인 거잖아요. 이 중에서 한 사람도 빠지면 안 되는 것이 새한교회 청년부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 믿음의 걸음에 함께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번에 청년부 리더들이 모였어요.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도 미래에 맡게 될 청년부를 위하여서, 청년 사역을 위하여서 기도했었습니다. 새한교회 청년부도 앞으로 올 사역자를 위하여서 기도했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던 것 같습니다. 서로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서로는 서로에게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다. 여러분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오늘 또 처음 보신 분들도 있고, 저는 적어도 이 자리에 올라오면서 그러한 결심은 했어요. 여러분들은 저의 기도의 응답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기도의 응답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선물이잖아요. 이 선물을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다하여서 지키고 사랑할 것이에요. 여러분들도 나의 지체, 우리의 교회를 그렇게 그러한 마음으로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가 어쩌면 여러분들에게 이 시대에 마치 호갱처럼 살아가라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죄송스럽지만 우리 예수님이 마치 호갱처럼 보이시잖아요. 여러분, 국어사전 찾아보니까요, 호갱이라는 말이 어수룩하여 이용하기 좋은 손님을 낮잡아 이르는 말이라고 합니다. 세상이요, 예수를 향하여서 그렇게 말합니다. 야, 저 예수 속이기 쉽다. 저 예수 멍청하다. 죄인된 저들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야, 저런 사람이 어디냐, 멍청이다. 세상은 예수를 향하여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 이사야서를 보니까요, 예수님을 향하여서 고운 것도 없고 흠모할 만한 것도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러한 표현을 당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낫습니까? 더 나은 존재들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왜 세상에게 어휴, 저 멍청이, 예수밖에 모르는 바보, 야, 손해인 거 뻔히 알면서도 저렇게 희생한다, 이런 이야기 왜 못 들어요? 예수님조차도 그렇게 희생하셨는데, 그런 이야기 들으셨는데, 오히려 여러분, 예수 닮아서 저런다, 야, 저 예수쟁이라는 이야기 들으면 기뻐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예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내가 걸어가고 있구나, 그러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보면은 바울이 우리에게 질문을 해요.
여러분, 2장 1절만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빌립보서 2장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여러분, 한글 성경 번역은요, 무엇 무엇이 있거든, 당신에게 이러한 이런 것이 있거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행동을 하십시오, 이런 느낌으로 번역이 되었는데요. 원문을 가서 보니까요, 바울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이에요. 어떻게 질문하냐면요, 제가 원문 번역을 조금 더 살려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질문해 볼게요. 오늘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바울의 음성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울의 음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권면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까? 그리스도에게 사랑과 위로를 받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에게 자비와 긍휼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세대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께 사랑과 자비와 권면과 위로를 받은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안에 왜 사랑이 없습니까? 우리 안에 왜 나의 유익을 구하려는 마음이 있습니까? 사람을 향하여, 말씀을 향하여, 교회를 향하여 왜 무엇인가 얻으려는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 그러한 사랑을 받지 않았습니까? 바울이 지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확인해 봅시다. 거울에 좀 비춰보면 좋겠어요. 우리의 마음에 도대체 무엇이 들어있길래 형제를 향하여, 자매를 향하여 내가 이만큼 헌신했으면 더 큰 사랑과 노력을 받아야 하고, 말씀을 향하여서는 이 말씀이 나의 인생의 성공이 되는가 안 되는가를 내가 판단하고, 교회를 향하여 손가락질할 수 있는 권리와 권한이 도대체 우리의 어떤 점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자비와 위로와 권면밖에 없잖아요. 그것이 우리인 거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권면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희 안에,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예수의 마음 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것은 가성비가 아니었어요. 내가 너 이만큼 사랑했으니까 너 나한테 이렇게 해라. 그러지 않으셨어요. 우리의 무엇인가를 드린다고 해도 주님께 만족이 되지도 않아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였어요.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라. 이 시간 우리의 중심 가운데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는 말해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아까 찬양에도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러나 우리의 삶은 예수님을 닮아 있지 않습니다. 받은 은혜는 너무나 커요. 그것을 어떻게 측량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찬양의 가사에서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없겠다라고 말합니다. 받은 은혜는 크지만 살아내는 은혜는 너무나 작은 우리들의 모습. 도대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마음 외에 무엇이 자리 잡았기에 우리가 이렇게 되었습니까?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의 자세는 하나님, 입술로는 주님을 고백하지만 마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있지 않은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는 사랑을 거저 받았지만 누군가에게는 대가를 바랬던 나의 이 교만한 마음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은 내가 이 시대를 향하여 거룩한 빛을 비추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할 생명줄이었는데 그것이 나의 인생의 성공 여부를 판단하는 그러한 나의 자기계발서 정도로 생각했었던 나의 교만한 마음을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한 가지만 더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의 교회를 향하여 판단하고 정죄하고 세상과 똑같이 손가락할 수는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눈물 흘리고 땀을 흘리며 기도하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처럼 기도하셨던 그러한 노력이 나의 삶에 없었습니다. 주님, 교회를 향한 나의 간절하고 진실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청년들이 이러한 고백을 드리지 않으면 과연 이 어떤 세대 중에서 이러한 고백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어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여러분 다음 세대에게 또 이러한 흐름을 물려줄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이 흐름을 끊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믿음의 세대가 여기에 있습니다. 나의 지체를 향하여, 말씀을 향하여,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마음 품고 살아가는 믿음의 세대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고백 드릴 수 있는 우리 새한교회 청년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